안녕하세요, 레드타이거입니다. 예, 코로나 바이러스 기세가 꺾이지 않고 여전히 높지요. 예, 코로나로 발묶인 해외여행, 그 갈증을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 레드타이거가 기획했습니다. 방구석 해외여행. 예, 오늘은 남미여행 이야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르헨티나와 브라질의 경계에 있는 것으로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폭포죠. 예, 나이아가라 폭포와 빅토리아 폭포와 함께 세계 삼 대 폭포 중에 하나입니다. 까타라타스 두 이과수, 예, 남미 이과수 폭포로 여러분을 모시고 갑니다. 흔히 이제 우리가 남미 여행을 할 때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그 이과수 폭포는 가능한 한 전체 일정의 맨 뒤에 하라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웬 얘기냐면요. 남미 여행을 할 때 이과수 폭포를 처음에 본다면 그 이후 여행에서는 이 이과수 폭포만큼의 감동을 주는 건 없다는 거죠. 그만큼 압도적인 감동 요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과수 폭포에는요. 자, 지금으로부터 삼십삼 년 전, 에, 제가 당시에 에, 이곳에 갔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입니다. 그때는요, 요즘처럼 스마트폰도 없었고요. 어, 대부분 그 여행자들이 필름 카메라 하나쯤 이렇게 손에 들고 여행하는 그런 시절이었으니까 사실상 그 사진조차 우리가 충분히 찍지를 그때 못했고, 그 놀랄만한 곳에서 인생샷이라 그러지요. 그런 것도 하나 제대로 찍지 못한 것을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참 아쉬운지 모릅니다. 예. 그때 제가 찍은 몇 장 안 되는 사진을 우선 보여드리면서 최근에 에, 이과수 영상들과 이렇게 제가 이 화학적 결합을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삼십삼 년 전 사진을 시작으로 이과수 폭포의 위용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그 삼십삼 년 전에 제 얼굴이랑, 어, 지금 얼굴하고 확연하게 비교가 되죠. 예, 이 얼굴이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젊은 얼굴이었습니다. 저도 한때 젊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제 이과수 폭포 볼 때마다, 예, 감동이 새롭습니다. 이 이과수라는 말은요, 그 현지 원주민이죠. 과라니족, 예, 그 사람들의 언어로 물을 뜻하는 이구, 그리고 크다라는 뜻의 아수, 이게 결합해가지고 이과수라는 말이 된, 그, 된 겁니다. 예, 이 말하자면요, 엄청나게 큰 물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 브라질 국립공원에서, 어, 도착을 하면 그 폭포의 초입에서부터요, 예, 그 가장 우리가 지금 절경이라고 악마의 목구멍이라는 곳까지 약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되는 길을 이렇게, 예, 경치를 구경하면서 걸어 들어가게 되는데요. 걷는 내내 이렇게 끊임없이 앞에 펼쳐져 있는 그런 폭포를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울창한 숲길을 따라서 걸으면서 그, 그 많은 폭포가 이렇게 동시에 뿜어내는 그 말하자면 폭포 떨어지는 소리죠. 그 굉음의 합주 소리는 실로 감동 그 자체입니다. 상상 그 이상이고요. 폭포를 이렇게 마주하는 순간부터 더 이상 아무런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예. 그 자연에 대한 경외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단어가 정말 아주 실감 있게 떠오르는 그런, 예, 순간이었습니다. 예, 이과수 폭포에 대해서, 어, 제가 사전에 이제 말은 조금 듣고 갔지만은 사진이나 영상에서 보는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그 장엄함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자, 그 앞서, 예, 영상 화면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이과수 폭포는요, 이제 이과수 강이 지류고 이 전체적으로 이게 반원형 모양으로 총 이 점 칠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예, 그리고 총 이백칠십오 개의 폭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나이아가라 폭포, 저, 저 또 거기 가봤습니다만은 그거는 비교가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아예 상대가 되지가 않습니다. 예. 자, 그, 그 폭포, 이백칠십오 개의 폭포 중에서도 그 악마의 목구멍이라고 불, 불리우는 그 폭포가, 예, 거기가 낙차가 한 팔십 미터로 가장 높다고 그래요. 예, 거기가 가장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U자 형태를 하고 있는데 열두 개의 폭포가 동시에 떨어져서 엄청난, 예, 소리를 낸다 해서 악마의 목구멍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예. 자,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그 국경지대에 위치하고 있는 이, 이 이과수 폭포는요, 아르헨티나도 그렇고 브라질도 그렇고 각각, 예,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천구백팔십사 년 먼저 지정을 했고 삼 년 뒤인 천구백팔십칠 년에 브라질이 지정했습니다. 제가 이거 이과수 폭포에 여행을 했을 때가 천구백팔십칠 년도니까 그해 국립공원으로 지정됐을 때 제가 갔, 갔었던 것 같아요. 예. 자, 또한 이 이과수 폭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원래 이과수 폭포는, 예, 파라과이 땅이었다라고 그래요. 그 바로 옆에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이렇게 삼 개국하고 이렇게 파라과이하고, 예, 전쟁을 벌였는데 그 전쟁에서 파라과이가 패해가지고 이 이과수 폭포 지역을 빼앗겼다라고 그럽니다. 지금 생각하면 엄청나게 귀중한 이 관광자원을 빼앗긴 셈이니까 참, 예, 파라과이 입장에서는 기구절통할 일이죠. 예. 자, 계속해서 이과수 유역에서 볼 수 있는 자연 생태계 동식물의 모습을, 예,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Here you go.
Whoa, hey.
Are you filming that?
Yeah.
예, 재밌죠? 예, 이 긴코 너구리 코아티. 이놈들은요, 사람들이 그 자기들을 해치지 않는다는 걸 잘 알아서 그런지, 예, 사람들에게 스스럼 없이 이렇게 접근해서 저렇게 먹을 것을 탈취해 갑니다. 나중에 코로나 끝나고, 끝나고 난 뒤에요, 이곳을 방문하실 분들은, 예, 저 코아티 저놈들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자, 관광 코스를 제가 짧게, 짧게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 이과수 폭포 이곳을 구경하는 코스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브라질 쪽에서 구경하는 것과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로 들어가서 구경하는 두 가지 코스가 있습니다. 사실 그 폭포의 팔십 퍼센트는 아르헨티나에 있는데, 에, 따라서 이, 이것을 브라질 쪽에서 전체를 조망할 수 있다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요, 브라질 코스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다 가까이서, 예, 폭포의 그 장엄함을, 예, 즐기는 데는 아르헨티나 쪽 코스가 더 낫다는 평을 합니다. 물론 제일 좋은 건요, 브라질, 아르헨티나 두 가지 코스를 다 보는 게 최고겠지요. 예, 양쪽을 충분히 보려면요, 최소 이틀 내지 삼 일을 잡아서 보아야 합니다. 그 브라질 쪽은요, 산책로가 비교적 잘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 예, 구간도 그렇게, 예, 길지가 않아서 두 시간 내지 네 시간이면 넉넉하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대체로 이제 폭포 전체를 파노라믹하게 볼 수 있고, 예, 하이라이트인 그 악마의 목구멍, 음, 그곳은 그 강 건너편에서 조금 다소 먼 거리지만 그렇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는 말씀드린 대로, 예, 이제 좀, 음, 어, 시간을 갖고 봐야 됩니다. 예, 등산하는 기분으로 이래 뭐 흙길도 밟고 강 위에 설치되어 있는 데크를 걸어야 되고, 그래서 둘러볼 면적이 훨씬 넓습니다. 그래서 다 돌아보려면, 예, 반나절에서 하루는 트레킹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트레킹 하지 않는다면요, 국립공원 입구에서 악마의 목구멍 그 근처까지 연결되어 있는 관광용 열차를 타고 가서 이과수 폭포의 최대의 하이라이트인 악마의 목구멍 그 바로 앞까지 접근을 해서 폭포 내 발 아래로 떨어지는 그 폭포의 모습, 그 아찔한 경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여행에서 빠뜨릴 수 없는 게 또 먹거리 아니겠어요? 어, 이과수 지역에서 맛집을 소개하는 영상을 제가 짧게 한 부분을 예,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브라질에서 가장 대표적인 음식이 슈라스카리아라는 그런 식당인데, 우리로, 우리로 치면요, 소고기 예, 바베큐 식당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영상을 보시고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ejam bem-vindos à Churrascaria Rafaim. Mesas e mais mesas de comida. É muita variedade. Eu vou mostrar pra você e eu tenho certeza que você vai babar. Vem! E você tá achando que é só comida? Você tá enganado, aqui tem show. E uma curiosidade é que a Churrascaria Rafaim ganhou no Guinness por apresentar o maior número de danças nacionais em um jantar com show. Então a gente tem que comer muito aqui e também ver o show. Bora!
자, 관광지 어디 간들 뭐 맛있는 음식 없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요, 이 슈라스카리아 식당에서는요, 꼬챙이에 구운 다양한 부위의 고기를 종업원이 손님들의 식탁을 이렇게 돌면서 원하는 손님한테 접시에 그 고기를 썰어서 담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음식을 제공합니다. 무지무지하게 맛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이 소고기, 특히 그 뭐 까삥, 저 뭐죠? 꾸삥, 이, 이 소 중에서도 이게 등 쪽에 이렇게 뿔이 나 있는 거 있죠? 그런 소들이 그 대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이라든지, 경험치 못했을 정도로 아주 맛있는 그런 소고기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그 서울 이태원에도, 어, 여러 곳 이래 슈라스카리아 식당이 운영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남미 대륙에는 이천십일 년도 New Seven Wonders 재단에서 꼽은 세계 칠 대 자연 경관 중, 경관 중에서 두 가지가 포함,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 하나가 아마존이고 또 다른 하나가 바로 이 이과수 폭포입니다. 예. 자, 이과수 폭포의 하이라이트인 악마의 목구멍을 다시 한번 감상을 하시면서 오늘 이과수 폭포 여행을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네, 이것이 악마의 목구멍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는 Garganta do Diabo, 악마의 목구멍. 엄청난 모습입니다. 예, 한 해에 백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이 남미 여행에서 이과수를, 이과수 폭포를 다녀간다고 합니다. 예. 열대 우림 숲속에 이렇게 엄청난 폭포가 있을 줄, 예, 누가 알았겠습니까? 예, 정말, 예, 대단한 폭포입니다. 자, 악마의 목구멍 마지막으로 보시고 계십니다. 예, 영화 미션의 배경으로도 유명한 이과수 폭포 잘 구경하셨습니까? 예, 코로나 시대에 예, 꽁 대신 닭이라고요. 예, 바이러스 감염 위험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해외여행 프로그램, 이 방구석 해외여행 오늘 여러분과 또 함께 했습니다. 예, 오늘은 남미에 있는 세계유산 이과수 폭포를, 예, 현지에서는 지금 막 봄이 시작하는 그런 계절이에요. 이 계절에 함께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도 여행, 여행 경비는 프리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흥미로운 곳으로, 어, 여러분을, 예, 모시겠습니다. 자, 오늘 여행에 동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레드타이거였습니다.